이 마을 역시 십 년 전부터 갑상선암 환자가 늘었다고 합니다.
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가.
갑상선 암이가 아니고 나는
지금 처음에 현재는 나는
어, 혹시 여기서 갑상선암 수술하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?
알겠지 뭐.
전부 다 수술하신 들고 계세요.
예, 예.
네, 한번 들어봐 주세요. 그러면 혹시
이렇게 흉터가 생기는 게
티 올라온 사람 있다.
이 마을에는 앞서 찾아갔던 경주의 해녀 마을과 비슷한 특징이 있었습니다.
아, 그쪽 분이 수술 중에 나.
전부 다 해녀들이에요, 해녀들.
아, 다 다 과거예요?
전부 해녀들. 어. 다.
지금 아, 지금도 다 해녀?
지금도 하고 있어. 네, 전부 해녀들이에요.
다 해녀들이에요.
아.
그래 물에서 겨울이면은 겨울에도 지금이고 뭐 미역도 따고 소라 잡고 전복 따고 막 성게 잡고 참 해녀들로 바다에서 더 생활을 많이 하니까 더 갑상선 암 환자들이 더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.
젊은 시절부터 물질을 해왔다는 해녀들에게 갑상선암이 많이 생겼다는 겁니다.
바로 옆 동네에서도 바다를 안 끼고 촌 사람들은 갑상선 암에 걸린 사람이 어쩌다가 한 명 정도 있지 없어요.
음.
그런데 이 바다에는 완전 그 가까웠고도 가까운 면도 있지만은 원전에서 나가는 게 모든 것이 바다로 흘러내려가지.
저희 때 해녀하면서 내가 원래 칠십두 살인데 해녀하면서 우리가 막 바다 물이 넘쳐넘쳐하면 물도 갱물도 먹고 이래 했다 아닙니까?
원전 가까이 있는 두 마을 해녀들의 갑상선암 증가는 우연일까?